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아기돼지 삼형제의 이야기는 너희들도 다 알고 있지? 하지만 내가 너희들에게 깜짝 놀랄 비밀 하나 알려줄까? 사실 아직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았어. 아주 따끈따끈한 비밀이지. 왜냐하면 늑대 입장에서 하는 이야기는 아무도 들어본 적이 없거든. 어떨 것 같아? 전혀 다른 이야기에 놀랄지도 모르니까 마음 단단히 먹길 바래. 자, 지금부터 늑대 입장에서 전해주는 아기돼지 삼형제 이야기 시작해볼게. 늑대의 이름은 알렉산더 울프. 그냥 알이라고 하지. 늑대는 너무 억울하대. 그래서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있대. 커다랗고 고약한 늑대 이야기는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거야. 진짜 이야기는 늑대의 재채기와 설탕 한 컵에서 시작되었어. 아주 오래전 늑대의 할머니 생일 케이크를 만들 때였어. 그때 알은 심한 감기에 걸려 있었지. 그런데 마침 설탕이 똑 떨어졌대. 늑대 집에서 동네 슈퍼가 멀리 있었나?
케이크를 만들다가 그런 거라 급해서 옆집으로 갔나 봐.
그렇구나. 그런데 이웃집이 바로 돼지네 집이었어. 늑대가 똑똑 문을 두들겼는데 그러자마자 문이 그냥 떨어져 버리고 말았어. 그래서 알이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갈 수 없으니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여러 번 불렀는데 아무 대답이 없었대. 그래서 그냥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그때 마침 심한 감기에 걸렸다고 했잖아. 재채기가 날 것 같았대. 그래서 그런지 요란하게 재채기를 해버렸지.
우리가 알던 이야기하고 완전히 다르잖아. 처음부터 아기 돼지 잡아먹으려고 지푸라기 집에 바람을 분 거 아니었어?
그러게 말이야. 완전히 반전이다. 늑대가 진짜 심한 감기에 걸렸나 봐. 그리고 늑대 재채기가 완전 제트기류처럼 엄청 센가 봐. 아유, 돼지네 집들이 완전 운이 안 좋았네. 그런데 말이야, 이렇게 늑대 재채기가 이 정도면 동네 소문이 벌써 나지 않았을까? 너가 만약에 돼지라면 어떤 집을 지었을 것 같아?
나는 벽돌로 집을 지은 다음에 잠금장치를 다 놓을 거야.
와, 완전 좋은 생각인데?
둘째 아기 돼지 형네 집도 너무 허술하게 지어서 그런지 늑대 재채기에 나무집이 날아가고 돼지 형도 나무 조각에 깔려 죽게 된 거야. 늑대 알은 음식이 바깥에 그냥 놔두면 상할까봐 돼지를 상하기 전에 빨리 먹어 치웠어. 그리고 배가 부르자 다시 할머니 케이크가 생각이 났고 설탕을 빨리 얻기 위해 그 옆집으로 갔지. 그 옆집은 글쎄 죽은 두 아기 돼지들의 형네 집이었어. 이 형은 가장 머리가 좋은 것 같았어. 설탕을 얻기 위해 늑대 알은 문을 두드리고 돼지씨! 돼지씨! 안에 있나요? 라고 물었어. 그러자 돼지씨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사자인데요.
지금 돼지 집에 없는데요.
어? 그럼 누구세요?
저 돼지씨 친구 사자인데요.
사자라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늑대한테 잡아먹히지도 않고 그냥 돌려보낼 수 있겠네. 완전 좋은 생각이다.
맞아, 맞아!
저리가 나쁜 늑대야. 다시는 우리 집 근처에도 얼씬도 하지 마. 아니, 이웃 주민한테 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 그래도 설탕 한 자루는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지금은 할머니 케이크가 급하니까 다시 얘기해 보려고 했지. 그런데 그때 이놈의 재채기가 또 나오려고 하는 거야. 늑대는 코를 벌렁거리며 참다가 도저히 못 참겠어서 재채기를 크게 해버렸어. 그러자 벽돌집 주인 돼지가 고함을 질렀어. 너희 할머니한테 가서 재채기나 해. 그리고 할머니한테 감기 넘겨버려. 우리 할머니에게 나쁜 말을 하는 건 절대 참을 수가 없더라고. 아마 누구든지 가족에 대해 나쁘게 말하면 화가 많이 날걸? 너희들도 그렇지? 늑대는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할머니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한 돼지네 집 문을 막 부수려고 할 때 경찰들이 달려왔어. 늑대는 완전 화는 나지, 재채기는 끊임없이 나오지. 야단 법석이 났어. 그 다음날 신문을 보니 깜짝 놀랐어. 신문 일면에 세상에서 가장 흉악한 범인이라고 대문짝하게 나와 있더라고. 신문 기자들은 나의 자초지종을 듣지도 않고 결과만 가지고 독자에게 흥미를 끌기 위해서 사악한 늑대는 돼지를 잡아먹기 위해 입김을 세게 불어 집을 부숴버렸다는 기사를 쓴 거야. 완전 사악하고 고약한 늑대로 만들어버렸지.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는 이렇게 왜곡된 거였다고. 늑대는 얼마나 억울하겠어?
해명을 할 시간도 없이 그 이야기는 전 세계로 뻗어나갔어. 이제라도 너희들은 늑대 입장에서 진짜 이야기를 들었으니 더 이상 늑대를 사악하고 고약하게만 생각하지 않겠지? 그러니까 앞으로도 한쪽 말만 듣고 섣부르게 판단 혹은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럼 진짜 이야기를 들었으니 너희들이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생각해 줄래? 늑대 입장에서 들려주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잘 보셨나요? 그동안 늑대가 아기 돼지네 집에 강제로 침입해 아기 돼지들을 잡아먹은 줄만 알았는데 늑대 입장에서 들어보니 할머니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설탕을 빌리러 간 거였네요. 하지만 집이 너무 약해서 늑대의 재채기 한 방에 집이 날아간 건 너무 안타까운 사실인 것 같아요. 이 이야기에서 보듯이 세상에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로 일어나고 있어요. 내 친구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자기 입장에서 이야기하다 보면 진실은 왜곡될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한쪽 말만 듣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다른 쪽의 이야기는 어떨지 생각해보는 습관을 가져보는 것도 지혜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